파이팅 파이팅!
힘내 힘.
여름이라서. 어.
차리게 차리게.
그리고 나 그래. 나는
그래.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나는 그러니까 너는 진짜 너만 챙겨주니까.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나는 지금 뭐 와.
그렇지. 그렇지. 집중.
먹으면 안 돼. 압박해. 압박.
괜찮아.
원준!
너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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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비산 화이팅!
비산 웃으면서 하자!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희승이 화이팅!
야, 집중해, 집중해.
희승이 잘할 수 있어!
저쪽에 다 몰려 있어, 있잖아. 다 몰려 있어, 저쪽으로
마음 편하게, 마음 편하게.
다 몰려 있다.
저기 저기.
다 몰려 있다.
집중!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비산 다시 해!
할 수 있어 비산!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상현아, 너 가자.
끝까지 집중!
막아! 막아!
승환이 잘한다!
야!
비산 화이팅!
도끼 품어!
비산 화이팅!
뛰어, 뛰어, 끝까지 뛰어.
침착하자 얘들아, 침착해. 아직 많이 남았다.
많이 남았다, 많이.
급하게 하지 마. 와. 사이 사이.
아우! 아우! 아우!
저 아저씨 진짜.
어지가이 좀 밀어라, 어지가이 좀.
아, 뭐 콜라 안 보이나?
아우! 어, 안 불지?
아유, 진짜 짜증났다.
응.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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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끝까지.
됐다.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한다.
잘하고 있다.
아, 백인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노, 쟤.
한 번 더, 한 번 더. 막아! 막아!
잡아! 잡아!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최강 수비!
아니, 정신을 못 차린다, 한 개도.
뺏어, 뺏어. 걷어, 걷어, 걷어. 바짝 붙어라, 왜 안 뛰노?
아,
아, 불안불안해.
지치지 마, 지치지 마.
더 나가야 돼.
지치지 마.
나가야 돼. 수비 라인 올려야 돼.
지치지 마. 지치지 마.
이모, 아, 예, 저, 승현아.
성현아.
끝까지, 끝까지.
민아, 크로스.
끝까지.
두 명 나가서 모르고 지면 안 되는데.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이나 하지 마라.
원준아 헤딩하자.
죽기 살기로 한 골만 더 넣자.
음. 시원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걷어냈다. 그래. 됐다.
가자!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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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올라 그러나 보다. 냄새 나.
한 번 더.
아빠, 아빠, 아빠.
한 번 더.
그래.
한 번 더.
좋아.
어, 미치겠다. 승부차기만 안 했으면 좋겠다.
아, 집중하자, 얘들아. 제발 집중하자. 시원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하자.
끝까지, 끝까지. 아니, 아니, 아니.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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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인우야, 제발. 인우야, 끝까지 붙어줘라.
아이고, 잘한다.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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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주고 가.
치고 나가, 그냥! 왜 밀어, 자꾸, 뒤에서.
그렇지. 고, 고. 그렇지. 아.
아! 어, 저게 들어갔어. <laughs>
비산 잘한다.
어, 어지러. 어, 어지럽다.
바짝 바짝.
아, 지금 막 진다, 진다.
눈물 난다. 어.
일단, 이, 이제 있죠, 어제 그거 해가지고.
아.
안돼, 안돼. 바짝해.
인우야, 정신 차리고 하자.
그렇지.
비산 압박해 또. 비산 제발 압박 좀 해라.
주고 가라, 주고 가라. 그렇지. 주고 가라.
바짝, 바짝.
뭐야?
왜?
우리도 잡혔어요.
양산이 더 파울하거든요.
우리도 지지 않는다. 똑같아. 똑같은데 우리 코너킥도 있었는데.
말하면 집중해 얘들아, 집중. 집중하자.
화이팅!
집중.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제정신이야? 저거 보고 뭐라 그럴 건데? 저건 찍소리도 뭐 뭐.
그래, 잘한다.
어, 어, 이차, 어, thank you.
됐다. 자, 그래. 그렇지. 와. 야, 잘했는데.
진짜 잘 먹었어.
잘하고 있다.
비산 화이팅!
공격이 왔어. 공 가지러 가지 마. 오, 좋아. 아웃.
아, 아, 나 진짜 제발. 또 넣어보자.
그래, 안정적으로.
아, 그러면 그냥 무난하게 그냥 할 수 있겠다.
자신감 가지고 비산.
할 수 있어. 아, 야, 제발. 어, 잘했어. 어, 그래. 어.
나쁜 마음.
어.
저기 어머니 원피스 입고 거기서 그러시면 안 돼요.
바보에다 밑에. 아, 여기 그거 다른 거에 다른 거. 다른 거.
여기 다리 끼어갖고 통통거리고 있어, 심판들.
그런가? 아, 생각이 안 나네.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래.
아,
아, 손 떨려 해봐.
나 지금 쥐나가지고 지금.
왜 아무도 안 찾아?
아, 이리 나가든 저리 나가든 빨리 나가면 되는 거 아니가? 아, 바톤 터치하고 오라고?
아, 뭘 저렇게까지. 아니, 똥개 훈련시키나.
비산 화이팅! 신경 쓰지 마.
똥개 훈련시키는 것도 아니고.
비산 화이팅!
할 수 있다!
그렇지. 아. 핸들이. 핸들.
핸들이잖아!
좋아, 좋아, 잘했어. 핸들이다.
봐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어, 저러더니.
맞자!
그렇지, 잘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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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승환아, 한 번 더 부탁해. 승환아, 뺏어줘.
자네.
끝까지!
하우, 그래. 어, 잘했다.
좋아, 승환이 좋아!
잘한다, 잘한다.
오자쿰이다. 아, 나 심장 떨려. 제발. 지금 끝내주세요.
사이드로 사이드로 때려놔.
도양이 도양이 있는데.
끌어주면 안 된다. 사이드로. 요거나 당겨라.
그렇지. 가자 가자.
자, 비산 천천히 천천히.
침착해!
뭐라고?
심판 비켜라.
그럴 때 뭐 그냥 그냥 그런 데 가서 그 그냥 정형외과 이런데.
심판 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어, 어, 왜 갈았나 무슨? 아동병원도 가긴 가는데 왜 누가 갈았나?
그렇지.
됐다. 나이스.
왜? 많이 심하게?
앞에서 앞에서.
무너지면 안 돼.
끝까지 하자!
해.
뭐 왜? 그렇지.
말해, 비산 말해.
괜찮아, 할 수 있어!
벽 써, 벽.
일단 지금은 응급이라서 아동병원 가는 게 제일 낫지.
괜찮아, 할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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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거기 어차피 엑스레이 그것도 있으니까. 일단은 가서 소독 먼저 하고 하는 게 낫지. 일단 얼굴 갔다가
나이스! 중앙 차면 안 된다. 중앙 차면 안 된다. 사이드로 차면 된다. 앞으로 서, 서, 그래.
막아 막아.
됐다.
좋아.
뻥, 그래. 뛰어, 뛰어, 뛰어. 잘했다.
나도.
코너, 코너. 조용히 잘했다.
기승이 오늘 뭐 해줘요? <laughs> 기승이 오늘 뭐 해줘? 기승이 오늘 뭐 해줘?
기성이 나이스.
기승이 멋있다. 이제 끝날 때 안 됐네?
오 분 남았어, 오 분. 육 분.
아.
중요하다 오지요. 파이팅 파이팅.
마산 애들 조용히 우리 지켜보고 있어.
넣자, 넣자, 넣자.
붙어 붙어.
끝까지!
붙어 끝까지.
그래.
끝까지 붙어. 붙어 끝까지 붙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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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붙어줘.
이제 애들 힘든가.
어. 기력을 다했어 지금.
이제 감독님까지 얘기하기 시작했어.
음.
<laughs>
나갔다.
비산 천천히 천천히.
걸어, 걸어.
은저 득.
그래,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그래 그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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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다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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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막아 막아 막아. 도영아 도영아 시원아.
저 밑으로 간다.
아니 아니 끝까지 끝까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막아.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오케이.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끝까지.
아, 목 아파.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오케이. 저 오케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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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잘했어. 계속해.
뭔데 우리가 왜?
이쪽 얼굴 맞았는데.
앞에 서야지 앞에.
집중해. 세컨 볼 보고.
집중 집중.
희승이 멋있다.
올려 올려라. 희승이 장하다.
뛰어 뛰어 뛰어. 끝까지 하자 비산.
우리 희승이 멋있다.
가자.
그래, 됐다.
끝까지 가자.
가자, 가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래도 잘했어.
아, 이제 끝나겠다.
원수라 다시 해보자.
몇 분 남았어요?
비산 수비.
마지막으로 쥐어짜자, 제발.
희승이 최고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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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나 진아, 아, 나 미치겠다, 진짜.
바짝이 바짝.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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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그렇지, 정호야.
정우 잘한다. 반칙. 반칙. 정우 잘한다.
정호 잘한다.
정호 화이팅!
요거 하고 끝나겠다.
비산!
파이팅!
바로 때려라.
바로 때려라!
씨앗으로 그대로 넣어도 되겠다.
다시 하자!
바로 때려라.
내 아버지. <laughs> 내 아버지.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정호 가자! 오케이!
어?